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 동우 오늘은 뭘 준비했을까?
이거요.
어, 보자. 오, 산호초에 열쇠고리 만드는 거네.
네.
아, 예전에 한다고 했던 우리 동우 괌 가서 주워온 산호초 열쇠고리 만들기를 하려는구나.
네.
오, 그러면 빨간색이랑 파란색 줄 두 개로 한번 만들어 볼까?
오. 네.
오, 작은 애는 빨간색. 구멍은 어떻게 뚫었지?
아, 아빠가 뚫어줬어요.
그렇죠, 친구들. 이런 거 뚫을 때는 위험하니까 꼭 아빠한테 뚫어달라 해야 돼요. 동우도 그렇게 했죠?
네.
응, 잘했어요.
으쌰.
오, 그렇게 끼웠어요?
어.
줄이 나왔어요? 그럼 그 줄로 쇠 부분을 집어넣어서 빼봐요.
네. 아니.
쇠를.
라는 들어가게요.
어, 아니, 아니. 줄로. 잠시만.
옮겨요.
자, 알려줬으니까 동우 한번 해볼까요?
네. 어.
오, 집중해서 샥.
야, 야,
오, 보여주세요.
야,
오, 산호초. 우리가 여행 갔던 추억이 있는 산호초 열쇠고리 앞으로 들어주세요.
야.
앞쪽으로. 오, 조금 뒤에서 동우 자리 앞에서 보여주는 게 좋아요. 첫 번째 거 완성. 그럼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완성! 네.
오, 어, 끝을 말아서 하면 더 잘 되겠다, 그쵸?
이렇게 말고. 여기 구멍 진짜 많이 뚫려져 있는데.
아, 구멍이 송송송송 뚫려 있어요?
이거. 네.
음,
와, 여기 진짜 징그럽다, 이쪽은.
징그러워요?
네.
그런데 예쁜 것 같아요. 그게 자연적으로 생기는 구멍이라서, 어, 우리가 이, 그 손으로 만들려면 잘 안 만들어지지만, 어, 자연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구멍들이라서 훨씬 더 멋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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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잘 들어가나요?
우리도 스파이더맨이었어.
스파이더맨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 안에 있는 걸 거미줄로 딱 당겨 뿍 되잖아.
<laughs> 그럼 거미줄로 구멍이 막혀버리면 어떡해요?
아,
그럴 수도 있겠다, 그쵸?
네.
음, 잘 안 되면 아빠한테 도와달라 해도 돼요. 동우가 할 수 있으면 더 좋지만.
어, 어, 어!
오, 성공!
자, 이제
이번에도.
여기 안으로 들어가라. 딱 당겨라. 야.
오! 와, 동우 가방에 달고 다니면 진짜 좋겠다. 기분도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자, 그러면 우리 동우 잘했어요.
네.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세요. 안녕. 댓글도 남겨주세요.
안녕.
어.
<laughs>